너, 너목보에 가는 건가?
찾아봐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강화합시다. 강화.
그 강화가 강하지? 강하 아니지?
강화.
<laughs>
강하 같은데?
아니 강화한다고. 강화.
저기 10강에서 영광으로 강화.
개빡치게 하네 이 녀석이. 저기 사기지 끌고 가서 잠수시켜버리려니까. 그래. 보자.
빈다치 위치 찍어주실 분.
음, 좀
13강을 뭘로 하지? 110레벨이 2개, 3개나 있어. 그냥 13강 저거 이거 다 쓰면 안 되나?
모험에서 하는 중.
인생 뭐 있어?
몸에서? <laughs>
실패하면은 이걸로 10강 다시 하고 11강, 12강.
지금 모험에서 세 캐릭 계속 하는 중.
음.
나는 94 강화석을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모두 다 잊고서 다른 사람 만나는. 뭐야, 특급 편이가 왔잖아. 뭐야? 뭐야! 주인님! 무조건 15 하라는 거잖아, 이거. 뭐야! 주인님! 아씨, 뽀주머니한테 또 강화석 저금하시는데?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상황이. 그거 장갑이 조금 하자가 있는 것 같은데? 장갑이 버그가 걸린 것 같아. 씨발! 장갑이 버그가 걸렸어. 잠시만. 진정. 진정. 잠깐만. 내 갈 곳을 잃은 마우스. 잠깐. 아, 뽀주머니 제발 한 번만. 나 진짜 이거 강화 잘 되면 나 앞으로 진짜 바르고 고운말만 쓰고 신부도 착한 신부로 살게. 고약한 신부로 안 하고.
안녕하십니까.
한 번만.
안녕히 가십시오.
착하게 살게. 아, 이거 3개 여기 딱딱 3개 딱딱딱 붙었으면 좋겠다. 바로 간다. 그렇지. 다시 올라가자, 가자. 네, 나이스. 그냥 가. 좋았어. 나이스. 강화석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강화석 사라지는 거 한순간이란 말이야. 잘 생각해야 돼. 103, 101, 103, 102. 잠깐만, 차례대로 좀 해놓자. 101, 103, 102, 110, 120, 198. 아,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 났다. 이거 그냥 있는 거 98이랑 100 밝아서 11강을 만들고 나서 바로 15강을 원투에 하겠다는 마인드. 바로 원투에 하겠다는 마인드. 좋았어. 지랄하네. 이거 진짜 방어가 이상한 것 같은데 장소도 옮겨야 될 것 같아. 잠시만. 어비스 가서 해야겠다. 여기 막아 꼈어. 잠시만. 그냥 이걸로 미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은데. 그쵸? 키나로 강화석 살 바에 60레벨 지금 강화하는 건 무리예요. 110 이상 풀린 게 없어서. 강화한 사람들 많던데요. 60레벨? 함대장 60레벨 방어구 아니야? 강화한 사람들 많던데 60레벨? 그러니까 10강 이하만 95로 하고 그래야겠다. 잠시만. 이거 하나 사고 11개 됐고. 근데 지금 10강이 아니잖아. 그러면은 큐나로 요거를 하나 살까? <clears throat> 그러면 95랑 91에서 105짜리 나올 텐데. 혹시나 잘 돼가지고 14강 되면은 보조제를 사야 되거든? 보조제를 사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410개가 들어가니까 410 빼기 120은?
290.
어서 오세요.
보급품이라서 안 된다고? 아, 그럼 어떡해? 아, 보급, 아, 410개를 사야 한다고? 아씨, 어렵다. 잠시만.
어서 오세요. 좋은 거 많이 있어요.
어디에 파는 거지? 장갑 강화하려고 하는데 어디에 파는 거야? 여기가 아닌가?
어서 오세요.
여기 있다. 이거? 410개 얼만데? 4,700만원? 이거 사면 되지? 410개 사놓으면 되지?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어차피 쓸 거니까 사놔도 상관없거든? 이거를 하나 사놓고, 110, 16개다. 이거는 되겠지? 이 정도면 되겠지? 만만의 준비가 되었어. 95. 이거를 갖다가 10강 하는데 어비스 간다. 어비스. 말리지 마세요. 저 어비스 좀요, 여러분. 한 번만. 92, 92. 이제 좀 조용하네. 아, 긴말로 챙챙챙챙 난리가 났어. 8, 9, 10. 아, 왜 안 되는 거야? 10강이 안 돼? 그냥 발라. 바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100일 100일로 10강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만들고. 그래, 좋았어! 바로 이거야! 여기서 이제 어떻게 그림을 그리느냐.
110을 바르겠어. 그건 오반가? 110 몇 프로인데? 45%밖에 안 돼. 110 발라야 되네. 이벤트 110. 간다. 나이스! 한 번 더 간다. 나이스! 잠시만. 104. 아, 지랄을 하지마 진짜. 이게 맞나? 이게 지금 10강이잖아. 차분하게. 지랄, 차분히 안 된다. 계속 마음이 들뜨네. 큰일 났다, 야. 마음이 자꾸 들뜬다. 어쩌냐? 평정심이 사라져가고 있어. 나 이러면 진짜 화난다 지금. 지랄한다. 이거 어떡하지? 잠시만. 103, 104. 차분하게 생각하자. 아, 그냥 이거 그냥 다 때려 박아야 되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단 발라봐. 되려면 뭘 해도 될 사람은 돼. 조졌다. 아, 14강 한 번은 봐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 짜증나니까. 두 개 바른다. 붙으라고 했어, 너. 장갑 너 상점에 팔 거야. 그래, 진작에 붙을 것이지. 아, 제발 한 번만 붙어주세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어폰을 빼고 할게. 빡치니까. 이어폰 끼고 있으니까 공항 올 것 같거든? 갑자기. 아, 빡친다. 아, 선생님 절로 가세요. 지금 제 옆에 오지 마세요. 저 혼자 있고 싶어요. 제발. 가주세요, 제발. 실패하면 선생님한테 제가 무슨 욕을 할지 몰라요. 제 옆에 있지 마세요, 지금. 제 자신이 지금, 내 자신이, 나도 지금 내 자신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제발 절로 가. 무섭단 말이야. 내 변해가는 내 자신이 지금. 아, 준아. 오기가 생겨서 안 되겠네. 아니, 왜 안 되는 건데 도대체. 왜? 왜 자꾸 실패하는데 사람 빡치게. 진짜. 아, 수명이 줄어들고 있어. 나 이제 조금밖에 못 살아. 한 피스당 15억 썼다고?
진짜 곤란해 이러면 나 진짜. 아, 진짜 사람 하나 죽는 걸 보기 싫으면 나 빨리 지금 성공하게 해줘. 운영자님, 타니님, 지금 타니님 보고 있나? 내 방송 보는 걸로 아는데. 타니님 이거 좀 나타나봐. 이거 좀 해명 좀 해봐. 강화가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타니님. 지금 어? 같이 죽는 거야 그냥 오늘. 뽀주머니도 사라지고 나도 사라지는 거야 오늘. 한 번만 좀 해주라 좀 진짜. 나 진짜. 그래 이 정도면 많이 그거 했잖아. 이거 한 번만 좀 해주라. 한 타임만 좀 쉬자. 아씨, 손이 차가워지네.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있어. 씨발 행정관만 더럽게 또 늘어나네. 버렸는데. 에휴, 지긋지긋한 인생. 아, 나 여기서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손 떨려서 못하겠다. 지랄한다 지랄. 지랄도 많다 지랄도 많다. 별걸 다 한다 진짜 무슨. 나 보조제도 사놨어. 빡친다. 어서오세요. 빡친다. 캔슬 없다. 여러분 업버튼 추천 즐겨찾기 무료 팬가입 애드벌룬 팬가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선생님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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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14강이야 얘들아! 잠깐만, 아, 나 한 번. 아! 과연 내가 개선할 때까지 냅둘까? 이 새끼 이거 봐! 이거 봐! 못하게 하잖아. 아. 야, 채널 옮기고 채팅창 채널 가릴게. 잠시만. 지금 부정 탔어. 아, 조졌어 이거. 하씨.
어떻게 찾아온 거야? 채널 가렸어, 가렸어. 채널 안 보이게 했어. 나 새로운 곳이야. 안전한 곳이야, 안전한 곳. 괜찮아. 아, 근데 나 심장 떨려서 못 바르겠는데. 씨발, 뭐야? 어떻게 들어왔어? 뭐야? 이거 어떻게 따라오는 거야? 이거 발라놓고 담배 피러 갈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20분 있다가 하면 된다고? 20분 못 기다려. 여기서 성공해서 내가 웃든 아니면 여기서 실패해서 내가 그냥 좌절하든 둘 중에 하나는 끝을 봐야 돼. 내 성격상. 아씨. 야, 좀 가라 좀 제발. 왜 이러니 진짜. 질척거리지 좀 마. 이런. 내기 운명 또 28이네 18. 미치겠네 진짜. 네, 뭐 아니면 도. 망해도 일단은 무조건 그냥 개 망하거나 성공하거나 둘 중 하나는 돼야 돼요. 그래야지. 야, 스킬 쓰지 말라고 좀. 스킬만 제발 제발. 가만 좀 있으라고. 미친놈 아니야 진짜. 뭐 하려면 자꾸 힐해가지고 지금 방해하고 있어. 아니 진짜 환장하겠네. 왜 이러는 거야 지금. 몇 번째 이러는 거야. 아, 느낌이 뭔가 렉 걸리는 느낌이에요. 계속 이렇게 막 힐 받고 막 그러면 뭔가 렉 걸리는 느낌이라. 아씨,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나 씨, 쟤 때문에 나 모르겠다. 그냥 바르고 나 담배 피려 달린다. 안 되면은 너 진짜 오늘 인생 마지막 날이야. 진짜. 잠시만. 한 번만. 자, 느낌 좋다. 아닌가? 아씨, 몰라. 나 담배 피러 간다. 에라 모르겠다. 씨발 망하던가 성공하던가. 갈래 갈래. 나 몰라 몰라. 네? 어떻게 된 거야? 실패했어?
아! 붙었다! 성공했다! 성공했다!